예, 곽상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장관님, 그 질의 답변 중에 그 지금까지 인사는 지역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일단 했다 그렇게 아까 답변을 하셨고, 또 곽상도 의원님 질의 과정에서 재차 질의에 앞으로는 지역을 고려해서 인사를 하겠다 이제 이렇게 답변을 하셨어요.
네.
그게 정확한 하신 답변이에요 오늘.
지금까지는 전혀 지역을 고려하지 않고 했는데 결과를 보면 지역 편중이 있지 않냐라고 지적을 하시니까 앞으로 인사를 할 때는 인사를 하면서 그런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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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든 지역 차별 인사는 저는 인종 차별보다도 야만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역 간의 균형 인사를 지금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는데, 또 문제는 지난 정부에서 또 특정 지역에 대한 차별 인사가 10년 동안 계속 되었습니다.
네.
뭐 부처 간에 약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점을 감안해서 균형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불이익을 받은 곳에 대해서는 뭔가 좀 배려를 해주면서 균형 인사로 가는 걸로 해야지, 지금 이 시점에서의 그 형식적이고 기계적인 균형 인사 이것도 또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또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맞습니다. 네. 기계적으로 균형을 맞추게 되면 아마 능력별 인사가 안 될 거라서 제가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것은 적재적소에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배치해주는 인사가 돼야 한다는 것이고요. 이번 인사할 때는요, 다면평가를 한 뒤에 다면평가 결과를 반영을 해서 인사했다는 점이 이번 인사의 주요 기준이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떻든 전 정부들에서 불이익을 받았던 또 어떤 지역에 대한 고려와 또 배려도 틀림없이 인사에 반영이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위원장님.
예. 예, 의사진행 발언이요? 예, 한선교 의원님 의사진행.